인터넷 방송의 유해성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마치 누가 더 선정적이고 위험한지 경연장을 방불케 한다는 목소리도 높은데요. 단속과 처벌은 한계가 있는 걸까요? 보도에 정희진 기자입니다.
한 여성이 옷을 만지며 몸을 움직입니다.
어때요, 오늘? 원피스 이쁘죠?
인터넷을 이용해 개인 방송을 하는 여성 진행자입니다. 이용자들이 돈으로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을 선물할 때마다 노출 수위를 점점 높이기까지 합니다. 조직적으로 적인 영상을 위해 목숨 걸고 난폭 운전을 생중계하는 이들도 있습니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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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나 언제까지 이거 하고 있어야 돼?
역시 수수료를 제하고 한 개의 육십 원짜리 별풍선을 시청자에게 받아 실제 돈으로 환전하기 위해 벌인 일입니다.
오!
더 선정적이고 자극적이고 엽기적인 콘텐츠를 경쟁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저,
누가 더 충격적인지 경쟁하는 것만 같은 인터넷 방송.
야! 야! 뭘 봐!
사업자와 진행자, 정부, 누구든 더 이상 막장으로 치닫기 전에 브레이크를 걸어야 할 때입니다.
너 나이 몇이야? 어? 나이도 한참 어린 게! 따박따박 말대꾸나 있었고! 뭐, 어쩌라고?
씨티에스 뉴스 정희진입니다.
그렇게 쳐다보면 어쩌라고? 한 대 때리게?